아, 이제 이걸로 해야
아, 이제 이걸로 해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임세련입니다. 22.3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V. 아씨.
거리 한 번만 재주세요.
아.
뮬로 해야 되나? 많이 들어왔어요?
많이 들어왔어. 지금 28명.
줄넘기.
근데 누나 나이보다는 좀.
세련 손. 세련. 세련.
어?
손. 손, 손바닥.
네.
이거 나도.
그렇지.
아, 이거 갈아입혀 주세요.
이거 바벨 앞으로 좀만.
네. 여자 건 어떻게 껴야 돼? 5.
5 끼고 5 빼고 10, 10.
아, 5 끼고 5 빼고 10, 10.
나와, 나와. 동아, 나와봐.
그냥 21개 한 번에 가는 게 나아요.
내가 끊어가면 돼. 끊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11개, 10개.
야, 저지, 잠깐, 여기 와. 여기 저지.
아, 이거 잘 안 나온다.
저기 끝에 카메라
세련 누나 여기 찍으니까 여기 돼.
아, 그래요?
반대로 오는 게 나아.
아, 이거 교체 좀 해줘야 되는데.
11개, 10개.
여기 교체 누가 해요? 제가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현주 누나가 화이팅이래.
화이팅!
자, 두 개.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하이!
화이팅!
자, 10초.
네.
자, 3, 2, 1, 출발. 21개 풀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21. 끝. 42 더블 한다.
12, 13, 14, 15, 16, 17, 18, 19, 20, 나이스.
열, 스물,
두 개.
서른,
둘,
마흔, 하나, 둘.
나이스!
오케이, 마무리 끝. 21개 채웠어.
열,
잘 끊어가. 끊어갈 거면 잘 끊어가야 돼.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11, 오케이, 11, 10개
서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하나, 둘, 하나 더. 하나, 두 개, 두 개. 들어갔어요.
오케이.
남았어요.
잘 끊어가자.
10개 남았어요. 자, 호흡하고. 조금만 빨리 내려도 돼.
아니야, 침착하게.
자, 10개 고! 자, 하나, 그렇지.
둘, 침착하게, 침착하게.
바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가벼워, 사진아. 쭉 밀어. 넷, 일곱 개만 가자. 숨 쉬어.
4개.
자, 일곱, 여덟, 두 개.
일곱, 오케이.
자, 아홉, 마지막. 오케이, 21, 끝.
아, 나이스.
18 chest bar.
일곱 개 일곱 개 준비.
발 떼주고, 18 chest bar.
침착하게, 침착하게. 다리 꽉 잡고, 다리 꽉 잡고, 하체 힘주고.
찬이 형도 있어요.
그렇지.
Go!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렇지, 됐어.
오케이,
열하나,
나이스, 나이스.
8개. 8개 chest bar.
8개.
열둘, 열셋,
누나가 잘하는 거, 누나가 잘하는 거.
자, go!
열넷, 나이스. 자, 힘들면 4개, 3개 가야 돼, 선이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힘을 잡아놓지 마. 어차피 가야 되니까. 무리해서 잡지 마. 가야 돼.
라스트!
일곱, 여덟, 끝!
자, 4개만 가자.
36 double under.
내려올 때 조심해.
36 double under.
자, 4개 준비.
바로 잡고 쉬어야 돼. 잡고 지렁이 정리하고.
빨리 가지 말자. 천천히 가자.
For time 12분 time cap 있습니다.
여섯까지만 가자.
가자, go!
하나, 둘, 셋, 하나 더.
열,
네, 나이스. 하나 더.
스물,
세 개. 세 개. 매달리는 건 자신 있으니까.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
뛰지 마, 준비.
아, 나이스.
18 클러스터.
자, 벨 꽉 쥐고.
자, 관객석 43명.
9개 하면 돼, 9개.
하나, 세 개, 세 개.
43명이 보고 있어요.
둘.
화이팅!
하이!
나이스.
9개 끊어가면 돼요. 하나, 둘,
가볍다, 가벼워.
다섯 개만 해도 돼, 다섯 개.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오케이.
무리하지 마. 18개.
6개씩 두 번, 두 번 남았어요. 자, 6개 한 번 더 할 거예요. 자, 3, 2, 1,
넷,
go!
밸런스 있어, 거의.
화이팅!
자, 7, 8, 9,
다섯.
코치님 머리 파마하셨습니다.
10, 11, 12, 나이스.
다섯.
6개 남았어요. 자, 마지막 6개.
숨 한번 쉬고 나왔다!
여덟.
자,
빵으로 해서 쉴 거야. 너무 멀리 가지 말고.
한 번에 끝내자!
가자, 6개. 3, 2, 1,
자, 50명 돌파!
세 개는 쉬어.
고!
여기 많이 들어왔어.
화이팅!
가야 돼.
아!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넷,
계단만 더 밀어!
네 개만 더 하자.
다섯, 마지막!
끝났다!
오케이, 18 끝! 15 가보죠.
네 개만 더. 나이스, 하나만 하면 돼요. 크로스 두 개씩만 해도 됩니다.
올라가야 돼요. 자, 다섯 개씩 세 번.
자, 잘하는 거다, 잘하는 거!
셋, 나이스.
잘하는 거! 가자!
화이팅!
네.
카메라 도와줄 거 있나요?
하나,
저요.
둘,
한번 더 해보시죠.
셋, 두 개 더.
6개.
넷, 자, 하나 더. 다섯, 오케이, good. 자, 10개 남았어요. 집중. 다섯 개, 두 개.
자, 다 왔다! 자, 6분 안에 끝내자! 화이팅!
여섯.
여섯,
한 번 더.
자, 일곱, 여덟, 발끝 더 써.
하나,
그렇지, 아홉, 마지막.
넷, 두 개 더.
오케이, 15개 남았어요. Good.
Nice, nice!
마지막 다섯 개 호흡하고.
자, 끝났다!
다섯 개 하고 이제 thrust 하면 끝이야. 가자.
끝나고 밥 먹자!
가자.
너무 멀리 가지 마. 너무 멀리 가지 마. 올라와, 안으로 와.
어디가?
가야 돼, 가야 돼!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이제 올라와야 돼. 다섯 개.
아!
자, 자기야, 하나씩 가자, 하나씩.
빨리 가, 빨리 올라가!
빠르다, 빠르다! 잘하는 거다!
Go!
빨리 밀고 던져버려. 잡지 말고. 가자! 클러스터, 클러스터. 그렇지.
하나,
하나. 하나만 해도 돼.
둘,
엉덩이 더 써봐, 엉덩이 더.
셋, 두 개.
두 개씩 해놓게.
두 개.
넷, 마지막, 마지막.
아,
됐어! 아이, 나이스. 자, 마지막 thrust.
자,
자, 30 더블 나오고. 가자, 가자, 가자.
다 왔다!
셋. 넷.
여섯, 열,
집중해서, 집중해서.
스물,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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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끝.
아,
자, 마지막 15개.
자, 60명 돌파. 화이팅!
자, 15개.
60명이 보고 있다.
다섯 개씩 세 번 가면 돼. 대신 바로 잡아야 돼. 자, 다섯 개씩 세 번.
뭐야?
가자, go!
다섯, 이게 몇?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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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니야.
지금 엄청 빨라, 가자.
하나씩 좀 빨리 듣는 게 나아.
자, 하나,
너무 힘들어.
좋다.
둘,
이거 멘탈 써, 멘탈 써.
셋, 넷, 마지막 다섯, 오케이. 자, 10개 남았어. 5개씩 두 번. 호흡하고
자, 멋있다 가자.
들어가자.
5개씩 두 번이야.
정신 차려.
호흡해. 자, 이제 한 번 더 갈 거야.
집중.
자, 고! 여섯, 자, 일곱, 여덟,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 더해, 세 개 더해.
자, 아홉. 자, 마지막. 마지막 해야 돼. 열, 나이스. 자, 5개 남았어. 빠 옮기고, 빠 옮기고, 5개.
아, 빨리 어디 가지 말고 빨리 들어오래.
자, 호흡하고 마지막 5개. 한 번 더 해야 돼. 마지막 5개.
잡아, 잡아.
잡아야 해요. 멀리 가지 마.
자, 8분 대 할 수 있어. 지금 잡으면 8분 대야. 자, 마지막 5개.
끝까지.
하체 써야 돼. 자, 하나, 둘, 셋,
두 개!
넷, 마지막! 아! 나이스! 8분 44초. 8분 44. 끝, 끝, 끝. 호흡하고.
방송이나 끝까지.
잠깐만. 아, 힘들어. 손이 힘들다. 아, 너무 힘든데? 아니, 너무 힘들었나요? 아, 너무 힘들었어, 지금.
아니야, 57명 있습니다.